안녕하세요. 경기스포츠클럽 합기도 종목 강사 정영욱입니다. 어, 준비 운동, 손발 털어주기, 어, 깍지 끼고 돌려주기, 손 바꿔서 반대, 아, 어깨 짧게, 반대, 다 크게 돌려주기, 반대, 다 목 돌려주기, 다음 반대, 다 허리 돌려주기, 반대, 무릎 돌려주기, 반대, 앉았다 하기, 그대로 등배 운동, 됐다가 뒤로 둘, 그대로 좌측으로 다리 짧게, 반대, 이거 반 길게, 반대, 그대로 좌측으로 길게, 반대, 바로 그대로 다리 모아서 오른발 발목 돌리겠습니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팔굽혀펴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벌로 뛰기 이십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로 하나, 얘를 빼고 뱉어주기. 한 번 더, 둘, 셋, 바로 네. 그대로 찔러주십시오. 다시 한번 하나, 둘, 그대로 원위치. 다시 하나, 둘, 원위치. 그럼 반대도 마찬가지. 하나, 둘, 원위치. 다시 한번 하나, 둘, 원래 자리. 하나, 둘, 원래 자리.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연결로 하면 하나, 둘, 셋. 그럼 오른손이 있다. 그럼 왼손도 동일하게 하나, 준비하고 둘, 당겨서 지르고 셋, 바로 하나, 둘, 바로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바로 연결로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바로 연결로 하나, 하나, 하나. 반대도 두 번 넘겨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바로 연결로 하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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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그러면은 천천히가 잘 된다. 그럼 마찬가지 연결. 하나, 둘, 셋. 그럼 반대 왼손도 준비. 내려 오른손이 당겨진 힘으로 같이 상체가 비틀어지면서 쳐주기. 다시 한번 하나, 둘, 돌려서 깎아서 와주기. 다시 한번 더 돌려서 천천히. 천천히가 잘 되면 좀 빠르게, 다시 좀 빠르게. 잘 되면은 연결로 빠르게. 다시 하나, 둘, 셋. 더 하나. 이 다리가 앞으로 나가는 동시에 손이 같이 가지게. 하나. 다시 한번 뒷발, 앞발이 움직이게 하나. 앞발이 먼저 가면서 뒷발도 딸려가게. 그러면은 하나, 둘, 바로. 다시 한번 하나, 둘, 바로. 이때 손목은 너무 펴지지 않게, 그렇다고 너무 수, 과도하게 숙이지 않고 적당한, 어, 치기 적당, 손등으로 치기 좋은 위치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과도하게가 아니라 그렇다고 너무 눕혀지지 않게, 너무 세워지지도 않게. 다시 한번 하나, 둘, 바로. 그럼 연결로 하면 하나, 둘, 셋. 그러면 반대 왼손도 마찬가지. 왼발이 나가면서 왼손은 몸쪽으로 당겨지기. 다음 오른손은 앞으로 펴지기. 명치 높이로 그대로 왼손이, 오른손이 당겨지면서 왼손은 같이 나가주기. 다시 하나, 둘. 마찬가지 나가는 체중 힘으로 같이 밀어주기. 하나, 둘. 여기서 팔 힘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상체가, 상체, 하체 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하나, 둘. 그럼 연결로 하나, 둘, 셋.